안녕하세요. 참새방앗간 퓨전떡 강사 김정희입니다. 오늘은 녹차 맛과 호박 맛이 교차돼서 두 가지를 맛볼 수 있는 녹차, 호박, 색색 롤떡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쌀가루 400g, 찹쌀가루 100g, 단호박 앙금 50g, 설탕 60g, 우유 10에서 20g, 녹차가루 5g 준비되어 있습니다. 단호박 앙금 70g, 설탕 70g, 물엿 15g으로는 단호박잼을 만들 거고요. 데코로는 생단호박 50g, 설탕 50g, 물 50g, 물엿 15g, 생크림 30g, 설탕 10g 준비하세요. 단호박 앙금 넣으시고요. 설탕 넣어주시고요. 불은 약불에서 단호박에서 수분이 생겨서 설탕이 녹을 거예요. 설탕이 다 녹으면 물엿을 넣어주세요. 농도를 맞춰서 졸여줄게요. 자, 이렇게 걸쭉하게 되면 단호박잼 완성이에요. 불을 끄시고요. 볼에 옮겨 담아줄게요. 자, 베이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쌀가루에 찹쌀가루를 부어주세요.
섞어주시고요. 중간체에 한번 내려주도록 할게요. 여분의 가루는 버리지 마시고 손으로 빠서 넣어주세요. 쌀가루를 2등분 할게요. 쌀가루에 단호박 앙금으로 수분을 맞추고 단호박 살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비벼주시고요. 부족한 것은 물로 수분을 맞추도록 할게요. 오케이. 중간체에 두 번 내려줄게요. 이제 녹차 쌀가루 만들어 볼게요. 녹차가루를 넣고요. 섞어줄게요. 채 한번 내려줄게요. 우유로 수분을 맞추도록 할게요. 오케이. 중간체에 두 번 내릴게요.
설탕을 각각 넣어줄게요. 우선 바닥에 기름을 살짝 발라주고요. 떡케이크 투명띠를 이용해서 가운데를 이렇게 막아서 쌀가루를 반반 담아줄 거예요. 먼저 단호박 쌀가루에 설탕을 섞어줄게요. 계란컵을 살짝 넣어서 받쳐주시면 담기 편하실 거예요. 스크래퍼를 이용해서 평평하게 수평을 맞춰줄게요. 자, 반대편에는 녹차 쌀가루를 담아줄게요. 칼금을 내줄 텐데요. 녹차 설기 3조각, 단호박 설기 3조각. 면보를 씌운 뚜껑을 닫고 20분 찌고 5분 뜸들일게요. 호박잼을 떡케이크 옆면에 발라줄 거예요. 초록색, 자, 젖은 면보로 말아볼게요. 이렇게 색색으로 말고 나서 젖은 면보에 조금 싸놓을게요.